안녕하십니까. 독신 임성관입니다. 지금까지 계속 독후 활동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즉 독서 지도에서 먼저 선정한 자료를 읽고 그런 다음에 발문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나서 독후 활동을 보통은 하게 되는데 그 활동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가운데 첫 번째로 글쓰기를 여러 문종에 걸쳐서 설명해 드렸죠. 자, 이번 시간에는 미술 활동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고자 준비를 했습니다. 미술 또한 상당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분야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과연 미술 활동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상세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시작에 앞서 미술활동 환경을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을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 왜냐하면 놀랍게도 아이들이 대부분 미술활동을 좋아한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만 능력들 가운데에서는 가장 늦게 발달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계속 미술에 관심을 갖고 또 참여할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들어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의외죠? 왜냐하면 영유아, 초등 저학년 때까지도 보게 되면 그래도 가장 좋아하는 게 미술활동이거든요. 색을 칠하는 거, 그림 그리는 거, 뭔가를 만드는 거 등등 이런 것들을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어쩌면 많은 능력들 가운데에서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발달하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의외로 그렇지 않고 가장 늦게 발달을 한다 라고 설명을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더 어릴 때부터 미술에 대한 경험들을 시켜줄 필요가 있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술활동은 크게 그리기와 만들기로 먼저 구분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워낙 재료가 다양하고 기법이 다양하다 보니 그것들을 활용해서 그리거나 만드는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하나를 추가를 한다면 이미 나와 있는 그림들 혹은 만화들을 활용한다. 그러니까 즉 워낙 유명한 작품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유명한 화가분들이 그려내신 그림들 또는 만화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다 상세히 그리기에는 어떤 활동들이 있는가 부터 이야기를 드려볼 텐데, 방금 설명해 드린 바와 같이 재료가 다양하고 기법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두루 활용해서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보다 세부적인 것들을 몇 가지 더 정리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연상화 그리기라는 방식인데, 이는 마치 어떤 제시된 것들을 보고 자유롭게 본인이 표현을 더하는 활동이라고 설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비슷한 거를 찾자면 글쓰기에서 어떤 동화, 그림책 등등의 작품을 골랐을 때 전체를 보여주지 않고 특정한 부분까지만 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뒷이야기를 내가 써보는 활동들을 하기도 하죠. 마치 그런 것처럼 어떤 단서만을 제시하고 그런 다음에 그 나머지 부분들을 학생들이 혹은 자녀들이 그리게 하는 방법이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떤 것을 제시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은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 저는 예를 들어서 숫자를 제공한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가나다라마 가운데 한 글자, 가 혹은 뭐 나 이런 것들을 주는 경우도 있고, 혹은 동물 그림 가운데 일부분만 제시를 하고 나머지를 그려보게 한다든가 뭐 등등 이런 것들도 다 가능하겠습니다. 이 활동은 창의력을 기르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협동 그림 그리기라는 방법인데, 제목에서 이미 알 수 있듯이 혼자 그리는 게 아니라 그러면 여러 사람이 하나의 그림을 쪼개서 각자의 부분들을 뭐 칠하거나 등등 그런 다음에 그것을 다시 이어 붙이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이 방법 역시 현장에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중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뭐 그리기의 일부 예를 설명해 드렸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만들기가 되겠는데, 역시 워낙에 재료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만들어 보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 특히 독서지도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 두 가지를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는 책 만들기, 뭐 북아트라고 하는 말을 쓰기도 하는데, 제가 느낄 때에는 이 두 영역도 약간의 차이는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차이냐면, 물론 종이를 주재료로 해서 뭐 접고 오리고 붙이고 이런 것들은 같습니다. 다만 그런데 책 만들기라고 하는 것에는 독후활동 가운데 한 가지로 이제 쓸 때에는 만드는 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만든 데다가 또 무엇인가를 쓰거나 해서 표현을 더하는 활동, 그 결과물이 되겠고, 북아트는 말 그대로 전시를 위한 아트의 목적이 더 강하다라고 구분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점토라든가 재료들을 활용해서 만들기라는 것도 있는데 상당히 다양한 것들을 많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 가장 많이 쓰는 것은 점토가 되겠고요. 그렇지 않으면 아예 키트를 구입해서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워낙 지금은 키트가 잘 나와 있어서 키트를 구입하게 되면 물론 가격은 조금 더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만, 구입하게 되면 기본 재료를 구입해서 오리거나 뭐 등등 그런 노력을 줄일 수 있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그림이라든가 만화를 활용하는 측면에서의 활동의 예시가 되겠는데, 첫 번째는 그림을 보고 상상 이야기를 만든다 라는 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그림을 보고 내가 자유롭게 떠올린 그 내용들로 이야기를 짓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고흐의 그림을 한 편 띄워놓고 자유롭게 감상을 하게끔 한 다음에 본인이 어떤 이야기를 입혀보게 만드는 거죠. 그럼 마치 그림책의 한 장면을 만든 것처럼 이야기를 구성할 수가 있겠죠, 실제로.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만화에는 보통 말풍선이라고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 안에는 등장인물들의 뭐 대사 등등이 담겨 있을 텐데 그 말풍선의 내용들을 다 지웁니다. 그런 다음에 만화와 비어있는 말풍선을 제공해 주는 거죠. 그러면 학생들은 그림을 보고 자유롭게 본인들이 그 내용을 채워보는 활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역시 다 창의 상상 활동들이라서 창의력을 길러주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아무튼 이와 같이 직접 그리거나 만드는 것도 물론 기본적으로 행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이미 그려져 있는 그림들을 활용해서 거기에다가 이야기를 입히는 등등의 활동도 추가로 할 수 있다라는 제안입니다. 자, 그런데 이와 같은 미술활동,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 아니면 뭐 유아들 상당히 좋아하는 활동 이어서 많이들 행하고 계실 텐데, 그때에 고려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재료비에 대한 측면입니다. 특히 학교 등에서 혹은 공공도서관 등에서 활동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재료비는 예산에 대한 항목이니까 상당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물론 예산이 충분해서 원하는 것들을 다 구입할 수 있다면 문제가 없겠습니다만, 그렇지 않다면 사실 미술활동은 글쓰기 활동에 비하면 재료비가 많이 들어가는 게 사실입니다. 따라서 그 비용이 이미 배분되어져 있는지, 이 비용으로 재료를 구입할 수 있는지의 여부를 먼저 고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활동 시간에 대한 부분인데, 물론 개인차가 있긴 하겠습니다만 미술활동에서 그리기 또는 만들기 라는 것들을 할 때 재료를 주고 도구를 주고 그런 다음에 직접 그려보거나 만들어 보게 할 텐데 그때 시간을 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독서 지도에서 이 활동을 한다면 만들고 그리는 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걸 활용해서 다시 어떤 작업들을 해야 되거든요. 그것까지 한 다음에 이번 시간이 끝나야 됩니다. 그랬을 때 무엇인가를 그리거나 만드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결국 그 뒤에 작업들을 하지 못한 채 끝나버리게 되었다 라고 한다면 그 활동은 제대로 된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결국 책을 읽고 발문을 나누고 그런 다음에 무엇인가를 그리거나 만들고 그 뒤에 다시 그걸 활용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까지 충분히 확보가 되는지에 대한 여부들을 고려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학생들한테 활동을 시킬 때 몇 분까지만 작업을 해 주십시오 라고 먼저 제안할 수 있죠. 그런데 그래도 특히 초등 저학년이라든가 유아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 관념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마냥 그리고 싶다, 완성을 하고 싶다 라고 고집을 부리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여차하면 시간이 넘어갈 수 있다 라는 측면입니다. 따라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고려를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미술활동은 늘 결과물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림이든 무엇인가를 만든 작품이든 이런 것들이 나올 텐데 그것을 선생님들이 보관을 하고 있을지 아니면 집으로 보낼지, 그리고 만약에 선생님들이 보관을 한다면 얼마나 보관을 할 것인지, 그 뒤에 처리는 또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물론 선생님들의 입장에서 가장 좋은 것은 집으로 보내는 거겠죠. 그러면 굳이 얼마나 보관을 해야 되는가, 처리는 에 대한 고민을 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러면 그 고민들은 대신 부모님들이 하시면 되겠죠. 자, 아무튼 이런 부분도 고려를 한 다음에 활동으로 선정을 하게 되면 조금 더 가치가 있는 활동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야기를 드려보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글쓰기 못지않게 현장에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미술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리기, 만들기를 아이들이 좋아한다고 해서 무조건 이것만 고르실 필요는 없겠고요. 글쓰기부터 시작을 해서 이후에 설명해 드릴 다양한 방법들을 적절히 잘 모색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감사합니다.